프리미어리그 축구 세계에서 일어난 최근의 흥미진진한 발전에 주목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토트넘의 골키퍼 프레이저 포스터가 은퇴를 고려할 수도 있는 상황에서 팀과 재계약을 체결한 사건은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포스터는 자신의 결정에 대해 토트넘의 주장, 손흥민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자 하는 마음에서 비롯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축구계에서 드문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한편 영국의 유명 스포츠 매체인 데일리메일은 프리미어리그의 최근 경기 성적을 바탕으로 주간 파워랭킹을 발표했습니다. 이번 주의 놀라운 성과 중 하나는 멀티골을 기록한 샤리 송이 10위에 오른 것과 모하메드 살라가 3위를 차지한 것입니다. 그러나 가장 주목할 만한 선수는 단연 손흥민이었습니다. 그는 뉴캐슬과의 경기에서 한 골과 2도움을 기록하며 팀을 승리로 이끌었고 이로 인해 라울 히메네스에 이어 파워랭킹 2위에 올랐습니다. 손흥민의 이번 주 평가는 그의 최근 활약 때문에 누구도 의문을 제기하지 않을 것입니다. 특히 그는 측면 공격수로서 뛰어난 기량을 발휘하며 뉴캐슬의 수비수 트리피어에게 지속적으로 위협을 가했고 결국 2개의 어시스트와 페널티킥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이로써 그는 한 명의 선수가 경기 결과를 바꿀 수 있다는 것을 명확히 증명했습니다. 이러한 손흥민의 활약은 앞으로 토트넘의 경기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토트넘 홋스퍼의 최근 성과를 살펴보면 이 팀의 공격력은 무시할 수 없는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특히 이 팀의 에이스이자 주장인 손흥민의 활약은 눈부십니다. 그는 뉴캐슬과의 경기에서 무려 4번의 기회 창출과 2번의 결정적인 찬스를 만들어내며 팀의 공격을 이끌었습니다. 손흥민이 찬스 메이킹과 득점 부문에서 1위에 오른 것은 그가 토트넘의 핵심이자 사실상 팀 자체라는 것을 명백히 보여줍니다. 손흥민의 이런 활약은 팬들에게 큰 기대감을 주고 있지만 그가 1월 아시안컵 참가로 인해 팀을 잠시 떠나게 되면서 많은 토트넘 팬들은 그의 부재가 팀에 끼칠 영향을 걱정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손흥민이 만들어내는 찬스와 어시스트 그리고 득점이 없다면 팀이 큰 타격을 받을 것이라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토트넘은 지속적으로 팀의 전력을 강화하기 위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데스티니 우드기가 팀과 2030년까지 재계약을 맺었습니다. 우드기는 손흥민의 멋진 어시스트 덕분에 데뷔골을 성공시키며 화려하게 데뷔전을 치렀습니다. 지난 시즌 임대를 떠났던 그는 포스텍 감독 체제 아래에서 손흥민과 훌륭한 연계 플레이를 보여주며 수준급 풀백으로 성장했습니다. 이에 현지 팬들의 반응도 매우 긍정적입니다. 또한 우드기의 재계약에 앞서 또 다른 선수가 새로운 계약에 성공했다는 소식도 있습니다. 이는 토트넘의 미래를 위한 중요한 전략적 결정으로 평가될 수 있습니다. 프리미어리그의 토트넘 홋스퍼에서 일어난 최근의 발전은 축구계에 큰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특히 서부 골키퍼 프레이저 포스터의 행보가 눈에 띕니다. 토트넘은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포스터와 2015년 여름까지 이어지는 새로운 계약을 체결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축구계에서 주목할 만한 소식입니다. 포스터는 지난해 7월 사우스햄튼에서 토트넘으로 이적하며 새로운 출발을 알렸습니다. 그는 전 토트넘 주장 위고 요리스의 백업 골키퍼로 활약하며 요리스의 잦은 부상으로 인해 프리미어리그에서 12경기에 선발 출전하는 등 든든한 백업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올 시즌에는 비카리오의 활약으로 인해 대부분의 시간을 벤치에서 보내고 있지만 그의 가치는 여전히 높게 평가됩니다.
재계약과 관련하여 포스터는 자신의 역할에 대해 말했습니다. 그는 손흥민이 주장이 되면서 팀의 분위기가 달라졌고 자신이 팀의 일부가 된다는 사실에 큰 만족감을 표현했습니다. 그는 팀을 지원하고 다른 선수들을 돕는 것이 자신의 역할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그는 손흥민과의 관계에서 탁월한 동료애를 보여주었습니다. 손흥민이 벤치에서 힘든 시간을 보낼 때 포스터는 그에게 큰 도움을 주었으며 경기 후에는 항상 손흥민에게 먼저 다가가 격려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포스터의 행동은 국내 팬들에게 손흥민의 멘탈 코치로 유명해졌습니다. 이처럼 포스터의 재계약과 그의 팀 내 역할은 토트넘의 미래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프리미어리그의 토트넘 홋스퍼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은 팬들에게 매우 흥미로운 소식입니다. 특히 골키퍼 프레이저 포스터와 주장 손흥민 간의 돈독한 관계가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최근 뉴캐슬과의 경기에서 포스터가 벤치에 앉아있는 손흥민에게 따뜻하게 와를 씌워주는 모습은 그의 지지와 애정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이는 두 선수 사이의 깊은 우정과 서로를 향한 배려를 보여줍니다. 또 다른 흥미로운 사건은 최근 스완지와 셀틱에서 활약했던 기성용 선수가 토트넘 구장을 방문한 일입니다. 과거 스완지 시티에서 뛰었던 벤 데이비스와 셀틱에서 활약했던 프레이저 포스터는 기성용 선수와 함께 찍은 사진을 공개하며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기성용 선수는 자신의 SNS에 이 사진을 올리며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과의 재회를 기쁘게 생각한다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프레이저 포스터의 최근 인터뷰도 축구팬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한 스포츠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그는 은퇴에 관한 질문을 받았습니다. 포스터는 자신이 올해 35살이며 축구선수로서의 황혼기에 있다고 말하며 웃었습니다. 이러한 그의 발언은 그가 아직 토트넘에 남아있는 이유와 현재의 상황에 대한 그의 생각을 반영하는 것으로 팬들에게는 그의 팀 내 역할과 미래에 대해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프리미어리그의 토트넘 홋스퍼에서는 프레이저 포스터 골키퍼의 역할과 그의 팀 내 영향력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최근 그의 인터뷰에서 나타난 그의 겸손함과 팀에 대한 헌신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포스터는 자신이 주전으로 나서기 어렵다는 현실을 인정하면서도 팀에 기여하지 못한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토트넘에는 손흥민과 같은 리더십을 발휘하는 선수들과 바페사와 같은 잠재력을 지닌 젊은 선수들이 많다고 언급하며 이들을 보조하고 경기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자신의 역할이라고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그가 토트넘과 재계약을 맺은 이유를 명확히 하는 대목입니다. 포스터는 특히 손흥민 선수에 대한 깊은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그는 손흥민이 경기에서 지고 난 후 많은 언론과 팬들의 비판을 받을 때 그의 힘든 모습을 볼 때마다 자신도 마음이 무너진다고 고백했습니다. 이러한 그의 진심 어린 말들은 그가 손흥민의 멘탈 코치로서의 역할을 얼마나 충실히 수행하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현지 팬들은 손흥민이 부상을 당했을 때 벤치에서 가장 먼저 달려온 것이 포스터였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있으며 포스터의 손흥민에 대한 진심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런 포스터의 모습은 단순히 경기장 안에서의 기술적인 기여를 넘어서 팀의 정신적 지주로서의 역할을 강조합니다. 그의 헌신과 동료에 대한 애정은 팀의 사기를 높이고 선수들 간의 화합을 증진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포스터의 이러한 행동과 태도는 팀원들과 팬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토트넘의 미래에 대한 희망을 심어주고 있습니다. 프리미어리그의 토트넘 홋스퍼에서 프레이저 포스터 골키퍼의 장래에 대한 팬들의 기대감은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의 경기장 내외에서의 행동과 선수로서의 역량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포스터가 은퇴 후에도 코치로 토트넘에 남아줬으면 하는 바람이 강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들은 포스터가 전 토트넘 주장 위고 요리스보다 더 뛰어난 선수라는 평가를 하며 그에 대한 칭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포스터의 손흥민에 대한 진심 어린 지원과 관심은 많은 칭찬을 받으며 그의 인간적인 면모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토트넘의 최근 경기에서 손흥민과 포스터 간의 긍정적인 상호작용은 팀의 분위기를 한층 더 밝게 만들었습니다. 이는 팀의 원정 경기, 특히 16일에 예정된 노팅엄 포레스트와의 경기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됩니다. 팬들은 손흥민 선수가 부상 없이 좋은 활약을 펼쳐 다시 한번 국내 팬들의 마음을 설레게 해주길 간절히 응원하고 있습니다. 프리미어리그의 토트넘 홋스퍼와 그들의 선수들, 특히 프레이저 포스터와 손흥민의 이야기는 축구의 세계에서 눈부신 장면들을 제공합니다. 이 두 선수의 상호작용은 단순한 경기 내의 플레이를 넘어서 팀의 정신적 지주로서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프레이저 포스터의 경우 그는 자신의 역할을 선수로서의 기술적인 기여뿐만 아니라 팀원들의 멘탈 지원과 동기부여에 중점을 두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특히 손흥민 선수와의 관계에서 더욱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손흥민은 토트넘에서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인물입니다. 그의 기술적인 능력과 경기장에서의 리더십은 팀의 성공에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의 역할은 경기장 내에서의 활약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손흥민은 팀의 정신적인 리더로서 팀원들에게 영감을 주고 그들을 동기부여하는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의 역할은 팀 내에서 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많은 축구 팬들에게도 영향을 미치며 특히 그의 모국인 대한민국에서는 더욱 큰 의미를 가집니다. 프레이저 포스터와 손흥민 사이의 관계는 이러한 배경 위에서 더욱 특별한 의미를 가집니다. 포스터는 경험 많은 선수로서의 자신의 역할을 인식하고 있으며 특히 손흥민과 같은 중요한 선수를 지원하는 데 큰 가치를 두고 있습니다. 그는 경기 중이나 경기 외적인 상황에서 손흥민을 격려하고 지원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그의 행동은 팀 내에서 긍정적인 분위기를 조성하고 선수들 사이의 결속력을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포스터는 은퇴 후 코치로서 팀에 남아있을 가능성에 대해서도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그의 축구에 대한 열정과 토트넘에 대한 애정이 얼마나 깊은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포스터가 코치로서 팀에 남는다면 그의 경험과 지식은 팀의 미래 선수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는 이미 선수로서 팀에 큰 기여를 해왔고 코치로서도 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끌고 나아가는 핵심 인물들입니다.
그들의 상호작용과 팀에 대한 헌신은 토트넘 홋스퍼의 성공에 크게 기여하고 있으며 특히 젊은 선수들에게는 모범이 되고 있습니다. 포스터의 경험과 손흥민의 에너지는 팀의 다양한 세대에 영향을 미치며 이는 토트넘의 장기적인 발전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포스터와 손흥민의 관계는 축구 세계에 있어서 단순한 팀 동료 관계를 넘어서는 것입니다. 그들은 서로를 존중하며 팀의 이익을 위해 개인적인 목표를 초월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태도는 팀 전체의 사기를 높이고 경기장 안팎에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포스터가 은퇴 후에도 코치로서 팀에 남아있기를 희망하는 팬들의 마음은 이러한 그의 헌신과 팀에 대한 사랑에서 비롯된 것입니다.